욥은 자신에게 닥친 고난을 도저히 이해할 수 없어서 끊임없이 하나님을 원망하면서 부르짖었습니다. 그러나 욥이 아무리 외치고 외쳐도 하나님께서는 묵묵부답이셨지요. 그러다가 때가 되자 하나님께서 침묵을 깨시고 욥에게 나타나 여러 가지 비유를 들어 욥을 일깨워 주고 계십니다. 지난 시간에는 구름과 비와 번개, 사자와 까마귀의 비유를 들어 하나님의 권능을 깨닫게 해주시는 장면을 볼 수 있었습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욥에게 내가 이렇게 이렇게 잘못했다, 회개해라 직설적으로 말씀하지 않으시고 굳이 비유를 들어 설명하셨을까요? 이는 욥이 스스로 부끄러움을 느끼고 자신의 무지와 거역과 죄를 철저히 깨닫도록 하시기 위함입니다. 이는 하나님의 사랑이며 또한 지혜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욥이 알 수 없는 분야를 질문하십니다. 욥기 39장 1절 2절에 산 염소가 새끼 치는 때를 네가 아느냐? 여기서 산 염소는 살아있는 염소가 아니라 산에서 사는, 그러니까 야생 염소를 말합니다. 암사슴의 새끼 낳을 기한을 네가 알 수 있느냐? 그것이 몇 달 만에 만삭되는지 아느냐? 그 낳을 때를 아느냐? 물으십니다. 오늘날은 연구를 통해 야생동물들의 생태와 생리를 자세히 파악할 수 있습니다. 보통 염소의 임신 기간은 약 150일, 5개월 정도이며 한 마리에서 세 마리의 새끼를 낳는다고 합니다. 또 사슴의 경우는 종에 따라 차이가 있지만 평균적으로 약 240일, 8개월 동안 임신하며 보통 한두 마리의 새끼를 낳는다고 하지요. 그런데 욥 시대에는 이러한 자연의 이치를 정확히 아는 사람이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욥에게 너는 산에 사는 염소나 암사슴이 언제 새끼를 낳는지 아느냐? 라고 물으실 때에 욥은 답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왜 욥에게 이런 질문을 하시는 걸까요? 욥아, 내가 산 염소나 암사슴이 언제 새끼를 낳는지조차도 알지 못한다면 하물며 하나님께서 너에게 어떻게 공급하시고 어떻게 역사하실지를 어찌 알 수 있겠느냐. 즉, 욥 내가 모든 것을 알고 있다고 말했다마는 가까이에서 볼 수 있는 자연 현상조차도 이해하지 못하는데 하물며 보이지 않는 하나님, 전지전능하시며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역사를 주관하시며 인간의 생사화복을 다스리시는 그분께서 왜 너에게 이 연단을 주셨는지를 어찌 알겠느냐, 이렇게 묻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 말씀 안에는 하나님께서 앞으로 너를 어떻게 다루실지 너는 알 수 없다라는 의미도 담겨 있지요.
그러니 욥이 지금까지 뱉었던 모든 말은 헛되고 교만한 말이었고 무익한 변론이었으며 감정에서 비롯된 것이요 진리에서 어긋난 말이었다는 것을 깨닫게 해주시는 말씀입니다. 우리도 평소에 입에서 나오는 말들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부부 사이의 대화, 부모와 자녀 간의 대화, 형제 간의 대화, 이웃과의 대화, 믿음의 형제들과의 대화 속에서 하루 동안 수많은 말을 쏟아내지만 그중 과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말은 얼마나 될까요? 우리가 말씀을 늘 묵상하며 산다면 우리 입술에서는 결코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시는 헛된 말이나 비진리의 말이 나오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욥에게 야생 염소나 암사슴이 몇 달 만에 만삭되는지 새끼를 언제 낳는지 아느냐고 물으신 후 이어서 다음 같은 설명을 하십니다. 욥기 39장 3절에 그것들은 몸을 구부리고 새끼를 낳아 그 괴로움을 지내어 버리며 말씀합니다. 이는 짐승이 몸을 구부리고 새끼를 낳기까지 얼마나 큰 고통을 받는지를 설명하심과 동시에 욥을 낳아준 부모의 사랑과 희생을 깨우쳐 주시려는 말씀입니다. 욥아, 너를 낳아준 부모의 사랑을 아느냐? 너를 10개월 동안 잉태하여 해산의 고통을 감내한 어머니의 사랑을 네가 아느냐? 라고 물으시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부모님의 사랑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날은 세상이 어둠과 죄악으로 물들다 보니 간혹 아기를 낳아서 버리는 비정한 부모도 있고 자녀를 학대하는 부모도 있지만 보통의 부모는 그렇지 않습니다. 엄마는 10개월간 아기를 품고 있는 동안 아기를 보호하기 위해 먹는 것부터 움직이는 것까지 조심합니다. 아기의 태교를 위해 보는 것, 듣는 것, 말하는 것, 심지어 생각하는 것까지 주의하는 경우가 많지요. 마침내 만삭이 되어 자녀를 낳을 때는 얼마나 큰 고통을 겪으며 또 아이를 기르는 과정에서도 얼마나 많은 수고와 헌신이 따릅니까? 아이가 자라면 학교에 보내고 성장하여 성인이 되어서도 결혼할 때까지 부모님의 걱정은 끝이 없습니다. 아유, 그럼 결혼했다고 부모의 근심이 끝납니까? 그렇지 않지요. 이 땅의 삶이 다하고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을 때까지 자녀를 향한 부모의 사랑과 걱정은 변함없이 계속됩니다. 그런데 욥은 부모의 사랑을 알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시험이 닥치자 부모를 원망하고 심지어 자기 생일까지 저주했습니다. 만일 자녀가 부모님 앞에서 왜 내가 태어났을까? 차라리 태어나지 말았으면 좋았을 것을 말한다면 부모의 마음이 얼마나 괴롭겠습니까? 우리가 부모님의 사랑을 참으로 안다면 형편이 어렵다 해서 자신을 낳아주신 부모님을 원망하거나 서운케 하는 말은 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짐승들이 잉태하여 해산하는 수고를 비유로 들어 욥에게 부모의 사랑을 깨우쳐 주고 계십니다. 이를 통해 하나님께서도 우리 인생을 사랑하시기에 그러한 수고와 고통을 겪고 계심을 알려주시는 것이지요. 우리는 부모님의 사랑을 알아야 할 뿐만 아니라 그보다 더 크고 깊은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아야 합니다. 마치 사람이 아기를 10달 동안 잉태하고 출산의 고통을 겪으며 또 아이가 성장할 때까지 수많은 염려와 걱정을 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도 한 영혼이 구원받아 참 자녀가 되기까지 엄청난 희생과 사랑을 쏟으십니다. 사람이 주님을 영접하고 물과 성령으로 거듭났다고 해서 모두 끝난 것이 아닙니다. 아기가 태어났다고 해서 곧바로 온전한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듯 영적으로도 우리가 비진리의 속성을 완전히 벗어버리기 전까지는 하나님의 참 자녀라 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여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영혼은 온전한 진리의 사람으로 성장하는 과정을 거쳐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독생자 예수님을 십자가에 내어주셨고 주님은 그 모진 고난을 감당하시고 부활 승천하신 후 지금도 우리를 위해 눈물로 중보 기도하고 계시지요. 또한 성령님께서는 우리가 진리 안에 살아갈 수 있도록 도우시며 때로 우리가 연약하여 죄를 지을 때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친히 간구해 주십니다. 수천 년의 세월 동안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오래 참으시는 사랑이 있기에 무수한 천국의 열매들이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중심으로 깨닫는다면 다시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일이 없어야 하며 오직 천국 향해 변개함 없이 달려가야 합니다. 성도 여러분, 부모님들은 자녀가 부모를 지극히 사랑하기를 원하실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자녀의 사랑을 받기를 원하는 만큼 여러분 자신은 하나님을 그처럼 사랑하고 있는지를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더 나아가 부모는 자녀들이 자신보다 하나님을 더 사랑하도록 가르쳐야 합니다. 자녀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만큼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서 이 땅에서도 형통하고 영원한 천국에서 상급과 영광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자녀를 가장 위하는 것은 하나님을 첫째로 사랑하게 가르치는 것입니다.
또 영혼들을 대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이 영혼들을 전도하고 갈무리하는 것은 마치 엄마가 아기를 낳아 양육하는 것에 비유할 수 있습니다. 믿음의 일꾼이 되어 스스로 하나님 앞에 충성할 때까지 도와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한 영혼을 구원하는 것은 그 무엇보다 귀한 일입니다. 그러니 두 영혼, 세 영혼을 전도할수록 그 가치와 기쁨은 더욱 커지지요. 그런데 어머니가 아이를 잉태하고 해산하는 고통을 감내해야 하듯이 한 영혼이 온전한 진리의 사람이 되기까지는 우리의 많은 인내와 희생이 필요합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온전한 믿음에 이르기까지 얼마나 많은 고통과 인내를 감수하시는지를 알아야 합니다. 많은 사람이 믿음의 길을 가다가 때로 흔들리기도 하고 넘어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믿음 안에 온전히 서기까지 오래 참고 기다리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러한 사랑을 마음 깊이 새기며 끝까지 믿음의 길을 잘 달려가야겠습니다. 자, 이어지는 본문의 욥기 39장 4절에 그 새끼는 강하여져서 빈들에서 길리우다가 나가고는 다시 돌아오지 아니하니라 말씀하십니다. 즉 야생 염소나 사슴이 새끼를 낳아 빈들에서 기르는데 이들이 튼튼하게 자라면 어미를 떠나서 돌아오지 않는다는 말씀이지요. 대부분의 짐승은 성장하면 어미 품을 떠나 자기 갈 길로 갑니다. 지금 하나님께서는 이런 짐승의 예를 통해 사람들의 모습을 설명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 편에서 보시기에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인생도 이러한 짐승과 다름없다는 사실을 알려주시는 것이지요. 많은 사람이 창조주 하나님, 빛이신 하나님, 선과 의의 하나님을 알지 못한 채 살아갑니다. 내가 어디에서 왔으며 왜 살아가고 있고 어디로 가는지를 알지 못하니 온갖 악을 행하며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지요. 하나님을 모르니 결국 짐승과 다름없는 삶을 살거나 때로는 짐승보다도 더 악한 삶을 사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자신을 낳아주신 하나님을 아는 사람은 하나님의 법도를 쫓아 선하게 살아가기에 하나님께서 내 아들, 딸이라 부르시며 축복을 주시고 영생의 길로 인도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한 영혼을 천하보다 귀히 여기심으로 오늘도 내일도 그 영혼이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간절히 기다리십니다. 또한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기를 바라시며 천년을 하루같이 오래 참고 인내하며 기다리십니다. 만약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이 없었다면 모든 인류는 이미 멸망의 길로 갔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믿음의 길을 걸으며 때로는 넘어지고 힘들어하고 주저앉을 때도 하나님은 반드시 일어날 힘을 주십니다. 성도 여러분, 그러면 하나님께서 본문 4절을 통해 우리에게 무엇을 깨우쳐 주고자 하시는 걸까요? 사람이 소의 코를 꿰듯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진리의 고삐를 매지 아니하시면 짐승과 다를 바 없는 삶을 살 수밖에 없음을 알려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진리의 고삐로 매어 주신 것입니다. 바로 성경에 하라, 지키라, 버리라, 하지 말라 하신 말씀이지요. 그런데 우리에게는 자유의지가 있기 때문에 말씀에 순종하여 천국을 향해 갈 수도 있고 다시 하나님의 품을 떠나 세상으로 되돌아갈 수도 있습니다. 스스로 고삐를 풀고 좁은 길에서 벗어나 넓은 길을 택해 갈 수도 있습니다. 진리의 고삐, 하나님의 사랑의 고삐는 우리를 힘들게 하고 괴롭게 하는 것이 아님을 알아야 합니다. 죄의 사슬에서 벗어나 참된 자유를 주시는 것이며 사망에서 놓여 영생을 얻게 하는 진정한 축복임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진리의 고삐를 매주신 것은 우리의 행복을 위함입니다. 우리가 진리 안에서 살아갈 때만이 참 자유와 영생을 얻을 수 있기 때문이지요. 히브리서 12장 4절부터 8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자녀들에게 사랑의 고삐를 매셨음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죄를 피 흘리기까지 싸워 버리지 않을 때 때로는 징계하시고 꾸짖으시며 채찍질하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이는 우리를 벌하시려는 것이 아니라 구원하여 영생의 길로 이끄시기 위한 사랑의 고삐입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우리를 징계하지 않으신다면 우리는 사생자요 하나님의 참 아들이 아니라고 말씀하셨지요. 양이 목자를 떠나면 늑대에게 잡혀 먹히거나 도둑이 훔쳐갈 수 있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 방황하면 결국 세상의 유혹과 죄 속에서 멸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자녀된 우리가 사망으로 가는 것을 원하지 않으시기에 사랑의 고삐를 매시고 천국으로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를 사랑의 고삐로 붙들고 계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온전한 순종의 사람이 되어 진리 안에 참된 자유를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